최신 K-pop 소식을 전해드리는 K-pop 트렌드입니다. 오늘은 K-pop 팬들이 손꼽아 기다려온 트와이스의 컴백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트와이스가 드디어 새 미니 앨범 Strategy로 돌아옵니다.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으며 새로운 음악과 강력한 퍼포먼스를 선보일 트와이스의 귀환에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죠. 트와이스는 오는 12월 6일 새 미니 앨범 Strategy를 발매하며 타이틀곡 Strategy를 비롯해 총 7곡의 신곡을 선보입니다. 이번 앨범은 트와이스의 새로운 음악적 색깔을 담아낸 작품으로 팬들에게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타이틀곡에서는 미국의 유명 래퍼 메간 디 스텔리온이 피처링으로 참여해 더욱 글로벌한 느낌을 더하고 있죠. 트와이스는 이번 앨범을 발매하기 전 teasing 콘텐츠를 공개하며 팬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들이 공개한 티저 영상에서는 멤버들이 핑크 컬러의 트레이닝 셋업을 입고 강렬한 퍼포먼스를 펼치는 모습이 담겨 있었으며 물오른 비주얼로 팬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이번 앨범에는 타이틀곡을 포함한 Magical, Kiss My Troubles Away, Keeper 등 다양한 장르의 곡들이 수록되어 있어 트와이스의 다채로운 음악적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멤버 다현이 작사한 Keeper와 같은 곡은 트와이스의 팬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더할 것입니다. 트와이스는 이번 앨범을 통해 더욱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앨범 발매를 앞두고 트와이스는 다양한 프로모션을 진행하며 벌써 그들의 글로벌 인기를 실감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난 23일과 24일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린 팝업 스토어와 온라인 이벤트는 수많은 팬들이 참여하며 큰 성공을 거뒀습니다. 또한 아마존 뮤직 라이브에서는 역대 가장 많은 시청자 수를 기록하며 그들의 음악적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트와이스의 새 미니 앨범 Strategy는 그들의 음악적 진화를 보여주는 작품으로 팬들에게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12월 6일 새로운 음악과 함께 돌아오는 트와이스의 컴백을 통해 어떤 매력으로 우리에게 다가올지 벌써 기다려집니다. 지금까지 K-팝 트렌드였습니다. 그럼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